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끌끌끌 끌끌끌 아기 돼지 따라 찬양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코끼리 따라 찬양해요. 뿌 뿌 빠밤빠밤 나도 찬양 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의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끌끌끌 끌끌끌 아기 돼지 따라 찬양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코끼리 따라 찬양해요. 뿌 뿌 빠밤빠밤 나도 찬양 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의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해피TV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해피TV 친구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 예배를 드립니다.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지 알 수 있게 도와주세요. 몸이 커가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지혜와 믿음이 쑥쑥 자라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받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세상을 사랑하는 그런 친구들 될 수 있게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1장 4절 말씀. 아멘.
유대 지방에 나사로라는 사람이 동생 마리아, 마르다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나사로는 예수님의 친구였어요. 어느 날 나사로가 병이 들었어요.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께 이 소식을 알렸어요.
주님, 주님이 사랑하시는 친구 나사로가 아픕니다.
이 말을 들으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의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이 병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은 곧장 나사로에게 가지 않으셨어요. 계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셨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유대로 돌아가자. 이제 나사로가 잠들었다. 하지만 내가 가서 깨울 것이다.
제자들은 나사로가 자는 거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나사로가 사는 베다니에 도착하신 때는 나사로가 무덤에 장사된 지 이미 4일이나 지난 뒤였어요. 마르다는 서둘러 나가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마르다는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었어요. 예수님이 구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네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믿었어요. 마지막 날이 되면 나사로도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거라고 생각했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몸이 죽어도 하나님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네, 주님이 그리스도시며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어요. 이렇게 말한 후 마르다는 집으로 돌아가 마리아를 데려왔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말했어요. 주님이 여기 계셨다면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마리아가 우는 것을 보신 예수님은 함께 우셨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나사로의 무덤으로 모시고 갔어요. 무덤 입구는 큰 돌로 막혀 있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돌을 옮겨놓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돌을 옮기자 예수님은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보며 말씀하셨어요.
아버지, 제 말을 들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런 다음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라.
그 순간 나사로가 손과 발이 천으로 감긴 채 무덤 밖으로 나왔어요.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천을 풀어줘 다닐 수 있게 하라.
예수님은 나사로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셔서 자신에게 죽음을 이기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돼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네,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일부를 구별하여 헌금을 드립니다. 드린 손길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이 헌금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요 친구들 반가워요. 6월도 MC chant와 함께 chant로 말씀을 암송해 볼게요. 마가복음 10장 45절 MC chant를 따라 한 구절씩 따라 부르며 배워볼까요? 1, 2, 3, 4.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인자가 온 것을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자기 목숨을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10장 45절 이번에 이어서 함께 불러볼까요? 1, 2, 3, 4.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